이 요즘에는 이 가짜뉴스 이것도
심각한 문제, 심각해서 어, 이번 요 앞에 그 뭐 윤 대통령의 그 계엄 사태도 사실 그 보면 가짜 뉴스에 가짜 뉴스를 믿는 사람들이 현혹돼서 그 저는 맨날 주장합니다만 한 번이라도 우리 그 투개표 현장에 그죠?
심각하더라고요, 이게. 예. 음. 이제 현혹돼 가지고. 음. 음. 음.
뭐 선거 참관인이나 정당 참관인이나 뭐 이런 거 있죠, 그죠?
음.
감시관 이런 거
그거는 뭐 당, 그 후보자별로 다 나가지 않습니까?
그리 다 나가는데 그런 사람 한 번이라도 참가를 해보거나 참여를 해본 사람이면 그게 얼토당토 않는 이야기다 하는 걸 알, 알 텐데 지금 뭐 진짜로 가짜뉴스가 판을 치는 시대가 왔어요.
음. 음. 음.
지금 심각합니다.
음. 심각하죠.
예.
심각한데 그, 어, 지번, 지난번에 그 문형배 헌법재판관 권한대행과 관련해 가지고 어, 또 이, 어, 권한대행 어, 관련해 가지고 또 이 가짜 뉴스가 또 한번 또 나왔죠.
재판소장, 어, 음, 또 가짜뉴스, 가짜뉴스 때문에 진주가 전국적인 이슈가 하면 되죠.
음.
대학고등학교 출신이 돼서 음, 그 진짜 엉터리 가짜뉴스인데
네. 음. 그래서 이걸 뭐, 어, 뭐 계속적으로 이렇게 이 막 가짜 뉴스를 퍼뜨려 가지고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 그건 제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뭐 좀 이 적절한 처벌이 돼야 안 될까요?
거의 지금 시대가 지금 정규 뭐 레거시 언론의 쇠퇴에 맞춰서 어, 그에 때 발맞춰서 이제 유튜브 우리도 하고 있는 유튜브가 지금 대세가 된 시대를 맞아가지고 레거시 언론이 어, 역할을 제대로 못하면서 발생하는 문제 아닌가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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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안 믿어요 지금 정규.
아유, 그러니까.
<laughs> 그래가지고 유튜버 믿고 있으니까 참, 음,
음, 그거 안, 안 믿더라고, 그 부분을. 그래서 일단은 뭐 그 이제 동문 카페에 이제 뭐 음란물이 뭐 있었는데, 어, 문형배 에, 재판소장 권한대행이 그 음란물에 댓글을 달았다.
완전 새빨간 거짓말이죠, 그죠?
이제 이렇게 예, 예, 그 디씨 인사이드라는 어, 매체에서 이제, 이제 첫 보도를 이제 한글로 그렇게 이제 나와 있죠. 그러니까 이제, 이제 국민의힘에서 이제 옳았구나 뭐 이래가지고 어, 어, 이월 십삼일, 이월 십삼일 날 국민의힘에서 어, 문형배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이 음란물에 직접 댓글을 달았다.
대변인, 대변인 뭐 선거, 음, 음,
음, 이래가, 이래가지고 또 대변인이 또 뭐 이렇게 또 한마디 걸쳤다가 그 다음 날이죠. 이월 십사일 날 음, 또 나서가지고 어, 팩트 점검이 좀 부족했다.
음.
그런 부분에서 사과를 한다. 라는 또 이 논평을 또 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해놔놓고 뭐 아니면 그만이고
그, 그거 이제 한번 음, 우리나라의 정당에 그것도 여당 대, 여당의 대변인이 이거 발표를 하면, 예?
공, 음,
코멘트를 하면 이게 뭐 또 기하급수적으로 날개를 달고 또 뭐 유튜버, 극우 유튜버나 또 뭐,
또 뭐 각종 매체를 통해 가지고 막 이 차 확산되고 그 티비 그 저 어, 이제 엠비씨 관련 프로그램을 이렇게 한번 보니까 그걸 그리 믿고 있더라고요.
네. 참, 저도 설 개인적으로는 어, 서울 및 대구 이런 데서 제 지인으로부터 전화를 많이 받았어요.
음, 음,
이것 때문에. 그래서 제가, 제가 아는 것만 지금 이야기해 줬는데도 안 믿는 표정이에요. 지금 이게 아무리 그, 그 정규 언론이 아닌 어, 유튜브나 뭐 이런 쪽에서 나왔다 하더라도 공당에서 이미 여당 뭐 대변인이 이렇게 잘못 알고 엉터리 이 코멘트를 달면서 뒤에 사과를 했지만 이게 뭐 이미 확산된 상태고 거기에 대한 책임은 누가 져야 되노?
음, 음.
이거 진짜 가짜 뉴스에 의한 <laughs> 피해자 내지는 뭐 하여튼 갈등을, 갈등을 조장하는 문제 이런 데 대해서는 진짜로 참 이
그, 그것도 보면 또 문형배 재판소장이 또 그 뭐 자리를 비웠다 이래가지고 그 우리 그 헌법재판소 그 탄핵 그 하는 걸 보면 맨 오른쪽에 지금 마은혁, 마은혁 재판관 자리가 비어 있잖아요.
한 사람 비죠. 음.
그 비은 자리를 이렇게 사람이 짜집기를 해가지고 이 어디 갔냐 또 이래가지고 이 그러니까 이게 음,
짜증했네 또. 앞으로 에이아이에 의한 딥페이크라고 하죠. 딥, 딥페이크 문제 이거 나오면 앞으로 심각할 건데 그 국회나 정치권이 해야 될 일이 앞으로 그런 데 대한 뭐 대책을 세우든지 법률화 정비를 하든지 새로운 뭐 법을 제정하든지 해야 되는데 엉뚱한 일만 하고 있는 것 같아서
딥페이크. 음. 그리고 또 헌법재판소에 또 지금 가고 문형배 어, 재판관 또, 또 집 앞에서 또 시위하고 또 그런 거 가지고 또 시위하고 이게 점점 이 논란을 확산시키는 거거든요. 이게 헌법에 대한 어, 굉장히 좀 이 도전인데.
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예전에 뭐 육십, 칠십 년대 내지는 뭐 어, 칠십, 팔십 년대까지 국가보안법 문제 많이 나왔잖아요.
음. 예, 예, 예.
그죠? 옛날에 국가보안법을 주로 이제 뭐 친북 좌파 내지는 뭐 하여튼 뭐 친북 그 뭐 이런 거 이런 걸 주로 단속하거나 처벌 대상으로 삼기 위해서 만든 음.
음.
<laughs> 국가보안법이 지금은 어찌 보면 우파들이 국가보안을 해치고 있, 있는 사태가 많으니까, 음.
음. 음.
그죠? 헌법을 해치고 뭐 헌법기구를 침탈하고 하는 게 있어서 국가보안법을 적용해야 되는가?
그걸, 그걸 이제 뭐 정통, 아, 그러니까 이게 저는 일단 좀 그걸 해야 되고 그게 뭐 좀 좌파 우파 이런 식으로 그런 분들을 이제 구별을 좀 이렇게 지어야 되는데 뭐 저는 우파라고 보기도 힘들어요.
<laughs> 참 아이러니입니다. 아이러니.
그 사람들을.
헌법 가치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들이 어떻게 이게, 예?
음.
참 걱정이 되는 게
그래서 문형배 그 헌법재판관 관련 그 디씨 인사이드 그 국힘 갤러리에 올라온 어, 그 내용은 새빨간 거짓말이었습니다. 이게 자리를 비운 사진 그것도 이제 거짓말이었고, 그래서 이게 이제 도가 좀 지나치다라는 말도 부족할 정도예요.
짜집기 한 거 그죠?
이게 이 공당이 거기에 대해 가지고 공식 브리핑을 하고 그것도 하루도 그 다음 날 또 바로 사과를 하고, 이게
완전 엉터리 뉴스에 대한 이거 책임을 예. 그 사과한들 뭐 그게 덮여집니까? 안 덮여지는데 이게
그것도 팩트 점검 부족 사과랍니다.
참 말도 아닌 말도 아닌.
우리가 그 내용은 모르겠고 우리가 팩트를 정확하게 체크를 해보지 않은 데 대한 사과. 그러니까 이런 게 애들이 들어도 진짜 웃을 비웃을 만한 이런 이야기들을 공당의 대변인이 하고 있다라는 게 이게 대한민국 이 정치가 정말 어느 정도까지 갈 건지 어느 바닥까지 갈 건지 한번 참 걱정스럽습니다. 이게 더더군다나 또 이 또 이제 가짜뉴스 뭐 이런 것들이 한번 나오고 나면 이게 기하급수적으로 막 이 차가 이런 식으로 이어지고 이게, 이게 좀 빨리 이러한 상황들이 좀 이게 마무리가 좀 될 수 있도록 음,
가짜 뉴스가 가짜 뉴스에 심취된 우리 <laughs> 국정 최고 책임자가 쿠데타까지, 예?
음,
친위 쿠데타까지 일으키는 이런 문제까지 왔으니까 저는 뭐 하여튼 이, 이 문제에 대해서 진짜 언론, 진짜 정, 저 뭡니까? 어, 정론의 언론이 진짜 필요한 시대가 왔다.
음, 음. 이제
그렇게 오히려 레거시 언론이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시대에 진짜로 믿을 수 있는 언론이 필요하다. 오히려 그런 게 필요하죠, 그죠?
요, 뭐 유튜브를 하시는 분 저희도 마찬가지고 이제 좀 반성해야 될 부분들, 부분들은 정말 반성을 좀 하고, 이게 단순히 그냥 돈벌이 수단으로 이렇게 활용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자체적으로 좀 반, 반성을 좀 반성하고 완전히 처벌도 하고, 가짜뉴스에 대해서는 정말 좀 강력하게 어, 아예 그럼 하지 그 언론사 운영을 못 할 수 없도록
아니, 처벌해야지, 처벌. 처벌해야 돼. 어. 언론도 아닌데 이게 언론으로 그 구분돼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, 이게.
뭐, 뭐 그래도 언론 노릇 하고 있으니까
그래서 통신, 통신 뭡니까, 이거. 통신 쪽이니까
음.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좀 뭔가 좀 법률적으로 정비를 해가지고 예, 좀 대안을 좀 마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정비를 해야지, 정비를. 요 앞에 왜 그런 게 심각한 문제 있었잖아요.
음.
그 뭐, 뭐, 뭐 언론, 뭐 언론이 아니고 뭐 인터넷 그 속에서 왜 중앙선관위에서 중국인, 중국인들이 뭐 칠십 명인가 구십 명인가 체포돼가지고 미, 미 주한미군, 주한미군인가 체포해가지고 주일미군으로 이송됐다. 이런 완전히 엉터리, 에?
그러니까 이렇게 뉴스를 보니까 선거관리위원회 그 직원이 인터뷰를 했더라고, 나와서.
가짜 뉴스를 생산하는.
그렇게 이야기했는데도 안 믿어요.
<laughs> 참
그러니까 이 나라가 어찌 될는지, 아, 어느 사람이 누구의 말을 믿어야 되는지 이제 모르게 이제 모르는 그런 상황으로 이제 이 나라가 막 혼란스러워지는 거예요. 그래서 빨리 탄핵이 뭐 어떤 방식으로 되든 간에 빨리 결정이 나고 주문이 나고 뭔가 정리가 빨리 좀 돼야 되겠다. 문형배 재판관 관련 이 부분은 지금 스스로 우파를 자처하는 사람들이 얼마만큼 밑바닥까지 좀 떨어지고 있는가를 어, 보여주는 어, 전형적인 어, 거짓 보도에다가 음,
책임을 지우는 책임감 있는 그게 사실 보수의 가치고 책임, 명예 이런 게 보수의 가치인데 참 한심스럽습니다.
어떻게 뭐 헌법의 가치를 부정하고, 예.
네. 한심스럽습니다.
그래서 또 우리 또 진주와 또 관련된 이야기라서 어, 말씀을 드렸습니다.